어떤 지하철에서 남자분이 이거를 비닐을 제 바닥에 둔 것도 뭐 있겠지만 치고 가셨어요. 저를 빤히 쳐다보고 가셔서 저도 빤히 쳐다봐 드리고 헤어졌습니다.
아니 근데 미안하다 한마디라도 해야 되는 거 아니야?
와장창 깨졌는데 바로 내림.
근데 저게 아닌 것 같은데.
그치?
이상 먹을까? 아침에?
네, 네.
아침에?
네.
배고파서 집중이 안 돼요.
와, 볶음밥, 볶음밥. 그러면 반대로 가자. 가자.
일요일 날은 안 와요.
아,
근데 자기네들 일요일 날 안 오니까 내가 왜 맨날 나오는 것처럼 보이는 거지.
맞아요.
자기네들이 월화수목금 학교 오니까 나도 월화수목금 나오니까 맨날 맨날 보이는 거지.
그러니까요.
그 마음 알아. 나 걱정해주는 거지?
네.
고마워.
단총이 작품.
허니콤 하나 줄래? 허니콤? 허니콤.
홈에 짜잔. 이걸 통해서 더 진하게 만들 수도 있고 흐리게 만들 수도 있답니다. 네, 시간이 없어서요. 빨리 찍어보도록 할게요. 너 다 했어? 지금 거의 다 끝났는데 한 번 더 점검. 네네네네.
우승 설정. 아니.
오, 이게 뭔데? 내 머리를
은총아, 너 머리 찍어봐.
내 머리? 내가 찍어줄게.
예쁘다.
은총아, 머리가 아름다워.
1일 1팀기업 하니까 어떠세요, 간총씨? 아주 좋아요. 약간 살짝 후회를 했는데.
그러니까 내가 엄청 꼬드겼거든 이것도.
그러니까 민정이 덕분에 어제 거기도 가고 엄청 좋았어 난.
어제 거기?
어제 거기.
아, 그냥 들고 있었어 진짜.
나도 손이 없는데.
저기요?
나도 손이 없다. 나 손 여기. <laughs> 내 얼굴 왜 찍어? 내 얼굴에 손이 있어?
가다가 효상이라는 이름을 들었을 때 네가 반응할 것 같아, 안 할 것 같아?
<laughs> 나는 길 가다 누가 은총아 하면 볼 것 같아, 안 볼 것 같아? 봐야지.
금쪽이 아니었어?
뭘 금쪽이야.
아까 칼 찍는 거 배웠는데, 그렇죠, 그렇죠. 뜨겁지만 빼야 돼요.
어떻게?
그냥 내려.
아.
Yes. 저는 혜정이 소품. 넌 뭐 하세요?
가족이가.
너는 그만 좀.
이쁜 거, 이쁜 거.
뭘 이쁜 거야, 이쁜 거는. 이게 뭐야? 아이씨, 아, 리본?
아이씨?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이, 보이나?
안 보여.
뭐야, 뭐야?
어, 아니.
어!
이게 묻은 거 아니야? <laughs> 윤서가 장난치는 사람 특 무시함.
하나 둘, 셋.
뭐야? <laughs> 맛있겠죠?
예.
넌 뭐야? 왜
나 깔게.
주원쌤이 여기 좀만 읽으면 좋을 것 같다고 하시네. 내가 그렇다는 거 아니야.
아, 너 네 의견은 어떤데?
어?
네 의견.
나?
끄덕끄덕.
오늘 하고 싶은데 이런 마음이 있어야 하게 돼요. 울렁울렁해 뭔가.
도와달래요. 원래 이렇게 촬영하면 서로서로 도우면서 해줍니다.
아, 웃겨.
민정이 거랑 내 것만 안 나옴.
야, 가자. 그냥 가자.
괜찮은 것 같아? 오, 오.
어디 계시지?
며칠 했는데?
4일이요.
4일 동안?
네.
그래서 마지막에 나를 불러낸 거야?
네.
아.
후기 알려드리려고.
아, 그렇지, 그렇지.
너 간장TV 안 찍냐? 지금 찍는 거냐?
아니, 그냥 영상 찍는 건데?
너무 좋아.
이거?
너 하 언제 올라올 거야?
아, 나 그거 아직 편집 못했는데. 근데 그거 올릴지 말지 생각 중이야. 지금 또 약간.
왜?
지금 또 약간 그래. 약간 다 내려버릴까.
야.
그러다가 또 그냥 간신히 냈던 거거든? 그것도?
아, 그래?
어. 알았어. 민정이 덕분에 올리는 거야. 유튜브를 하는 것도 민정이 그 사람도 내 친구들.
아시겠죠, 여러분? 그러니까 너의 친구들이 나에게 고마워하겠지. 아니야, 4일 남았어. 아, 5일이구나. <laughs> 오늘 목요일인 줄 알았다.